왜 날 찾으셨습니까?
곧 내 앞에 당신 해임 건의안이 올라올 거야. 험한 걸 보지 말고 자진 사퇴하는 건 어때?
탄핵 당하기 전에 스스로 하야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하야.
아, 그게 그나마 국민을 위해 살 수 있는 마지막 도리 같은데.
신문사 주필이랍시고 펜테나 끄적이던 놈을 국...
총리는 권한 대행에 불과합니다.
차기를 노리는데 그만한 교두보가 있겠나? 푸틴도 권한대행으로 시작했어.
브이아이피를 도와서 대통령으로 만든 것도 계획된 거였습니까?
그땐 내게 대통령이 될 만한 대중적 지도가 없었으니까.
차기 대권에 나선다고 당선된다는 보장 없습니다.
그런 걱정을 하지 마. 내가 아무런 배경 없이 이런 일을 도모했겠나? 다 돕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실체를 알려주지 않으면 전 협조 못합니다.
만나자고 하신 이유가 뭔데요?
실은 확 죽어버릴까도 생각했는데 자네 말대로 누군가에게 이용당했다고 생각하니까 약이 올라서 죽을 수가 있어야지.
이거 우리 새로 출시된 신메뉴인데 먹어도 봐요. 맛있어. 응. 예. 고맙습니다. 아, 맛있네. 잡사발이 배고프다며. 근데 왜? 우리 개 선생님 안에 계시지? 선생님 무슨. 어젯밤도 그 테러범인지 뭔지 찾는다고 아주 밤 꼴딱 샜어요. 그러나. 이 아저씨 어디 갔지? 아이고 그래. 이 아저씨야?
키보드 다룰 때 손가락이 얼마나 빠른지 아나. 서번트 증후군을 앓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천재다. 아이고, 불철주야 고생이 많네.
제롬 찾았네.
응? 진짜?
어? 얼른! 제롬에 관한 자료 이게 다야?
응?
잘못했어요, 엄마. 왜 너무 엄마를 와 이래? 엄마 저리 가 있어.
어, very good.
제롬 정체 알아냈어. 블랙선이라는 미국 용병회사 소속이야. 마이클한테 제롬 소개시켜줬다는 그 여자친구도 블랙선 소속일 가능성이 커.
거기 주소 찍어줘. 지금 그리로 갈게.
차달건 씨, 에드워드입니다.
전화 잘하셨어요. 혹시 용병회사에 관해서 잘 아세요?
잘 알죠? 무기 파는 사람인데.
블랙선이라는 데가 어떤 데죠?
블랙선이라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용병회사인데 거긴 갑자기 왜요?
비행기 폭파범이 거기 용병 소속이에요.
그래요? 이거 빅뉴스군요. 만나서 얘기합시다. 여기 제 사무실인데 오실 수 있습니까?
네, 바로 갈게요. 네, 여보세요? 차달건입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셨죠? 제 남편이 차량 급발진 때문에 죽은 게 아닐지도 모른다고.
네, 맞습니다. 혹시 사고 당일이나 전에 이상한 일 없었나요?
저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칠월 이십사일이 결혼 기념일이라 남편이 드라이브 가자고 일부러 렌트한 차인데.
자, 잠깐만요. 칠월 이십사일이라고 하셨어요?
네. 그날 렌트해서 절 만나러 오다가 사고가 났어요.
달건 씨,
가짜 조부영 붕괴. 훈이 사십구 제가 있을 때는 칠월 이십삼일인데.
여보세요? 잘 안 들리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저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기 잡부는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또 봅시다.
네. 에드워드가 알아보겠다고 한 그 다음날 진짜 조부영이 죽었어. 설마. 네.
어디십니까?
주차장입니다. 바로 올라갈게요.
기다리고 계십니다. 미키라고 합니다. 저 아시죠?
동양 여자였어. 그 여자 때문에 알게 됐어. 마이클 여자친구. 그 여자가 제롬한테 마이클을 소개시켜줬거든.
그 여자 얼굴 봤어?
대개의 경우 그 문신이 있는 피부 속에 마이크로칩을 심어. 그걸로 그 위치 추적도 하고 얼굴 모르는 조직원들 간의 신분 확인도 해.
차달건 씨 오셨습니다.
너 차달건 씨, 앉으시죠. 차 좀 부탁해.
네.
폭파범이 블랙선 소속이라면 아, 제가 알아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정보를 누구한테 얻은 겁니까?
오상미한테서요?
오상미?
인도 히말라야산 다즐링 홍차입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다시 준비하겠습니다.
Mister Kim, it's me, Michael. Abort. Abort the plan.
I can hear you. Hello.
Hello. We've got freight. It's all Samuel. They stabbed in my back. Listen, if you don't want to get screwed. Hello. Hello. Hello.
사무엘.
So this was, this was her plan from, from the very beginning.
킬리 블라마 투쿠툴로 만상 앵파야나.
سمر ادتك الفرصة.
너지. 너잖아, 마이클 여자친구.
무슨 헛소리라는 거야?
차달건이한테도 헛소리 한번 해볼까? 저 자식이 뭐라 그러는지. 지금 당장 네 보스한테 연락해.
거래를 원한다고.
존 마크사가 범인이라고 증언해주는데 이백억이면 싼 거 아닌가? 참, 그리고 징역은 삼 년 이하로 가능하죠? 당신들 조직 엄청나잖아. 하, 난 어차피 이판 사판이니까 판단 잘하세요. 사마엘님.
그 오상미한테 뭐 다른 얘기 들은 건 사마엘이 그런 뜻이기도 하지. 이봐 차달건, 내가 고작 전투기사 따위나 따내려고 그딴 일을 벌인 거라고 생각하나.
뭔 개소리야.
움직이지 마! 넌 세상 돌아가는 법칙을 몰라. 지구상의 범죄가 안 없어지는 줄 아나. 죄가 있어야 법이 움직이고 그래야 돈이 생기니까.
입 닥쳐, 이 새끼야.
범죄란 말이야. 법을 장악한 자들이 만드는 일종의 산업이야. 전쟁도 그렇고 테러도 마찬가지고. 우린 그 돈으로 세상을 좀 더 편리하게 만들 궁리를 하는 사람들이고. 난 대한민국이, 내 조국 대한민국이 잘 살길 바래. 내 국민들이 전 세계를 다니 그 소리 똥똥 치며 사는 그런 강한 국가! 그게 나한테 정의야. 가족들 먹여 살리겠다고 지 밥벌이에만 급급한 그런 하찮은 정의가 아니라
야, 죄 없는 사람들 죽이는 게 그게 정의냐?
지금처럼 한에 빠져.